시장에 리쥬란의 자리를 위협하는 새로운 황제 피부 치료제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엘앤씨바이오인데요. 피부를 보습할 수 있다고 하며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끌었던 리쥬란, 그 자리를 리투오가 과연 차지할 수 있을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앤씨바이오 전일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은 삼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구월 팔일 종가가 이십삼 퍼센트에 마감했고요. 구월 구일 종가 삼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했는데요. 원인은 바로 이 피부를 촉촉하게 보습해주는 스킨부스터 리투오의 품절 사태 때문입니다. 현재 에스엔에스와 피부과 현장에서 재고 부족 소식이 퍼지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했는데요. 회사는 생산 능력의 문제는 아니며 유통 시점의 차이로 발생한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해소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리투오가 뭔지 함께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세포 외기질 기반의 스킨 부스터입니다. 결국 피부에 부족한 콜라겐과 엘라스틴 등을 보충해줘서 피부를 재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요. 단순히 보스테, 보톡스처럼 볼륨을 개선해주고 보습만 주는 것이 아니라 피부의 본질적인 구조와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한국과 싱가포르에 시판하고 있고요. 향후에는 동남아까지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시장 반응이 출시 후 예상보다 강해서 올해 매출 목표를 삼십억에서 추가 상향 가능하다고 평가하고 있고 내년은 구십에서 백억까지 전망하고 있습니다. 리투오와 리쥬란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투오 같은 경우에는 세포 외기질 기반 스킨 부스터라면 리쥬란은 피디알엔 기반 스킨 부스터인데요. 리투오는 콜라겐, 엘라스틴 등의 성장 인자 등을 피부 구조를 이루기 위해서 직접 보충해 둔다면 리쥬란은 손상된 피부 세포를 회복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방법으로 피부결을 개선합니다. 리투오의 목표는 단순한 촉촉함이 아니라 피부를 재생하고 구조를 개선하는 거라면 리쥬란의 목표는 주로 피부를 탄력적이게 만들고 주름을 개선시키고 재생을 촉진시키는 데 있습니다. 원리의 차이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투오는 피부를 지탱해주는 뼈대, 건축으로 치면 기둥 자체를 보충해주는 개념이라면 리쥬란은 피부세포가 스스로 회복하도록 디엔에이 조각, 결국 재료를 공급하는 개념입니다. 뼈대냐 재료냐 그 차이일 텐데요. 즉 리투오는 피부를 구조적으로 보수하고 보강하고요. 리쥬란은 피부 재생력을 자극하는 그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술 효과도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리투오는 맞고 난 이후에 볼륨과 보습 효과는 기본이고 피부의 구조적인 안정성을 높여서 장기적으로 피부 두께와 탄력까지 회복시킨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노화로 무너진 집을 기초부터 고쳐준다고 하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은데요.
리쥬란은 피부결, 잔주름, 모공 개선에 탁월합니다. 염증이 많거나 민감성 피부를 진정할 수 있는 효과까지 갖고 있는데요. 리쥬란을 건축에 비교한다면 낡은 벽에 페인트를 칠하고 수리하는 느낌이라고 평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리투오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부작용과 안전성이 확증되지 않았는데요. 왜냐하면 리쥬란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미 수년간 연어 디엔에이 원료가 시장에서 검증되어서 안전성이 입증되었다면 리투오는 아직까지는 식약처 허가와 안전성은 확보되었지만 신제품이라서 장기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평가입니다. 여기까지 관련 내용 함께 체크해봤고요. 앞으로 시장의 반응 함께 체크해보시죠.